이제 식권이라는 게 약간 조금 부루마블하는 것 같아. 진짜 아, 씨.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제가 야간 당직 중인데 이제 어느 정도 할 일을 다 했고 유튜브에서 조금 인기 있는 콘텐츠가 있더라고요. 어, 내 가방하고 내 자리에 뭐가 있는지를 까보는 그런 콘텐츠가 인기가 있다 하더라고. 그래서 한번 궁금하시지 않겠지만 제 책상이랑 제 가방을 까보는 What's in my bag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가방을 보여드리면요. 아무래도 우리 같은 일선 기자들은 외근 근무를 할 경우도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렇게 백팩을 쓰는 경우가 많아요. 뭐 백팩으로 말하면은 이게 어디서 샀는지는 기억은 안 나는데 그 인스타에서 광고를 하는 걸 보고 샀어요. 제가 좀 체구가 작아가지고 앞뒤로 이렇게 두꺼운 그런 백팩 같은 걸 매면은 거북이 등껍질 같더라고. 요거는 되게 가방이 얇아. 디자인은 제가 봤을 때 진짜 만족스러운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한 이 년 넘게 잘 쓰고 있는데 아무래도 요게 얇다 보니까 수납성은 되게 안 좋다는 거. 어.
직접 출근길 소요 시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인 구 호선 개화역까지 버스로역까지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공공전세주택의 가장 큰 강점은 삼, 사인 가구도 충분히 거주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한번 본격적으로 까, 까보면은 먼저 노트북이 있고요. 기자들은 아무래도 노트북이 업무의 필수적인 도구죠. 그래서 항상 노트북을 챙겨 다녀야 됩니다. 제가 이 맥북을 쓰는 이유는 뭐냐면요. 먼저 요 좀 차카차카 차가닥 차가닥 하는 요런 키감이 좋아서 쓰는 것도 있고, 그리고 회사에서 어, 기자들한테 그램을 일하라고 줬는데 제가 한번 술 먹고 떨어뜨려 가지고 크게 한번 망가진 상태예요. 하, 수리를 받기도 좀 그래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쓰고 있는 맥북을, 맥북에다가 기사 프로그램을 깔아서 쓰고 있습니다. 여기를 보시면은 이제 뭐 제 거라고 명함을 붙여놨고, 요거는 배스킨라빈스에서 트리플 민트 초코를 먹으니까 요 스티커를 주더라고. 그리고 요거는 여러분 제가 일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때 자주 보여드렸던 그 공유 오피스 열쇠입니다. 요거는 한 번씩 유튜브 찍을 때 쓰는, 어, 마이크. 그다음에 여기 지갑도 있는데, 어, 프라다 지갑을 쓰거든요. 이게 제가 가진 액세서리 중에서 제일 비싼 겁니다. 뭐 지갑에 보면은 별 특이할 건 없고 명함 같은 게 좀 있어요. 사람을 좀 많이 만나는 직업이다 보니까 명함 교환을 많이 하거든요. 여기는 이제 한 공공기관의 홍보팀 직원들의 명함이 있고, 또 계속 군데군데 다 제 명함이 이렇게 있어요. 어, 항상 사람들을 만나야 되, 만나서 명함을 뿌려야 되니까 명함을 좀 많이 갖고 다니는 편이에요. 또 진짜 모자라면 요만큼 또 갖고 다녀. 이만큼 갖고 다녀요.
또 재밌는 게 뭐가 있을까? 아, 그리고 요거는 식권이거든요. 우리 회사 복지 중에 하나예요. 이제 식비가 나와, 나오는데 이제 회사 지하 식당에서 밥을 먹거나 회사 근처 식당에서 밥을 먹을 때 요 식권을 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식권이라는 게 약간 조금 부루마블하는 것 같아. 나왔는데 막 한 장, 두 장, 세 장 이렇게 꺼내서 주는 게 난 조금 약간 장난하는 것 같고 부루마블하는 것 같더라고. 좀 사장님 제가 부탁을 드리자면 식권 제도를 좀 없애시고 카드로, 법인 카드 같은 걸로 이제 좀 금액을 넣어주시면 어떨까 하는 간곡한 요청을 드려봅니다. 아무튼 이런 식권이 있고요. 아, 그래서 요거는 제 유튜브 패키지입니다. 각종 이제 기기들이 들어있어요. 뭐 마우스도 들어있고, 요거는 최근에 로지텍에서 산 마우스인데 손에 딱 크기도 잘 맞고 키감도 좋고 뭐 만족스럽게 쓰고 있어요. 한 삼만 원 주고 산 것 같아. 그리고 요거는 블루투스 이어폰, 에어팟 아니고 버즈 라이브 아니고 충격, 스카이에서 나온 블루투스 이어폰입니다.
Sky, it's different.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한 번씩 유튜브 작업을 할 때 쓰는 외장하드. 제가 이전 회사에서 이직할 때, 어, 이전 회사 직원들끼리 이렇게 돈을 모아가지고 사주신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진짜 들은 게 없어. 내가 진짜 많이 안 들고 다니거든. 그래서 가방은 이제 더 이상 나올 게 없고, 먼저 요거는 제가 저번에 당직을 쓰고 있는데 제가, 제가 되게 존경하는 선배가 좀 무슨 개연성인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맥주를 주고 가셨어요. 아무튼 아직 먹지는 않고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제 인터뷰하는 걸 들어보려면 이어폰 같은 게 필요해서 이어폰은 여기 좀 구비를 해놓고 있고요. 졸릴 때 좀 씹는 껌. 어, 이거 뭐지? 명함을 주고받았던 것들이 막 곳곳에서 나와. 응. 그 다음에 제가 맨날 음, 손이 많이 터가지고 핸드크림을 항상 진짜 제가 가는 곳마다 핸드크림을 항상 두거든요. 핸드크림 여기도 세 개나 있네요. 그 다음에 치카치카 할 때 쓰는 티에스에스 나온 치약. 그리고 요거는 제 필기도구. 그리고 요거는 텀블러인데 건축사협회에서 받은 거예요. 어, 이거 안 보일 텐데 여러분. 이 진짜 아, 씨. 노트북에 쏟았어. 아무튼 아무튼 그 진짜 좀 몇 달 된 것 같은 차가 좀 있네요. 음. 아, 이건 버리자 솔직히.
그리고 요거는 어, 우리 회사에서 준 이천이십일 년도 다이어리. 우리 회사가 그래도 좀 괜찮은 게 이 다이어리 디자인을 좀 잘해. 좀 이거를 막 들고 다니고 싶게 디자인을 좀 해요. 음. 조금 약간 스웨이드 재질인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쫄깃쫄깃한 재질이어서 막 회사 다이어리 같은 느낌이 아니야. 근데 막 저는 다이어리를 좀 잘 쓰는 편이 아니라서 그냥 회의할 때나 부서에서 회의할 때나 이렇게 좀 쓰고, 취재할 때 다이어리를 들고 막 취재를 하거나 개인 일정을 다이어리에 적어놓진 않아요. 음. 아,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여기가 있는 게 지난해에 제가 디지털 콘텐츠를 잘 만들었다고 회사에서 치하하는 상장을 주셨습니다. 제가 전효성의 시크릿 부동산이라는 어, 어떤 콘텐츠를 네이버에서 연재를 하고 있는데 어쩜 어떤 도전이 되고 디지털적인 온라인 콘텐츠가 됐다고 어, 한국경제티비 사장님께서 저한테 상을 주셨습니다. 상금도 조금 소액을 주셨고, 그래서 이 상장은 지금 마우스패드로 쓰고 있습니다. 서랍을 좀 열어보면 이건 공개할 수 없어. 방송할 때 쓰는 그 넥타이가 이렇게 좀 몇 종이 있는데 좀 요것들은 좀 촌스러워서 제가 좀 안 쓰고 있고, 그리고 어디선가 받았는지 모를 뭐 골프 장갑, 사실 저 골프 칠 줄 모릅니다. 골프 장갑 이렇게 있고 삼백 원이 나왔네요. 음. 그 다음에 여기도 항상 명함이 이렇게 많이 있어요. 음. 그리고 아, 아까 이 차가 여기서 나왔네. 여기, 여기 들어있는 차가 이게 뭐 티백 차들이 여기 좀 여러 개 있네. 뭐 도라지차, 메밀차, 보이차 뭐 이런 거 있는데 차를 잘 마시진 않고 저는. 그 다음에 사원증. 근데 사원증도 사실 쓸 일이 거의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 또 먹을 게 있는데 이거는 티백 차가 아니라 뜨거운 물에다 이렇게 풀어서 먹는 약간 그런 좀 고급스러운 차 같은데, 내가 이 자리를 쓴 지가 이 년 반인데 제가 이 자리 올 때부터 있었거든요. 버려야겠다. 그 다음에 아! 아, 이 안경이 여기 있었네. 제가 옛날에 안경을 썼었거든요. 안경도 있는데 생각보다 또 안경 쓰는 것도 괜찮지 않아요? 한번 다음에는 촬영할 때 안경 쓰고 해봐야겠네. 그리고 뭐 스-, 스카치 테이프 왜 있는 거야? 예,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돈 빌릴 때 쓰는 인감도장, 저의 사랑하는 그 예비 신부님께서 주신 연애카드. 요거는 참고로 젊은 친구들은 모르실 수 있는데 노팅힐이라는 영화의 엔딩 장면이에요. 줄리아 로버츠랑 휴그랜트가 슈퍼스타와 되게 평범한 남자가 사랑해서 결혼하는 이야기. 추천합니다. 노팅힐.
그 다음에 어, 왜 계속 이런 골프용품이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저 골프 안 치거든요? 어, 심지어 한쪽밖에 없어. 원래 한쪽밖에 없나 골프 장갑은? 아무튼 여러분 혹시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제가 드릴게요. 좀 이 귀여운 푸 박스는 뭐냐면은 옛날 할리스 커피에서 한번 행사를 했어요. 커피 처먹으면은 이 통 주는 거. 여기에 또 상술에 말려가지고 커피를 졸라 처먹었지. 여기에는 작년 여름에 썼던 스틱형 선크림, 그 다음에 아 요건 또 뭐냐면은 예전에 한창 달러 가치가 막 떨어질 때가 있었어요. 그때 막 달러 사야 된다 막 그럴 때가 있었는데 달러를 좀 샀었어. 근데 지금 내가 산 가격보다 달러 값이 떨어져 있어가지고 아무튼 좀 물려있는 상태인데, 아무튼 요거는 어, 외화 예금 통장, 달러를 예금할 수 있는 달러 통장. 여권이 여기 왜 있지? 저 아직 출장 한 번도 안 갔다 왔거든요. 해외 출장 한 번도 안 갔다 왔는데 여권도 회사에 있네요. 아무튼 뭐 기자들의 책상도 크게 다를 건 없습니다. 음. What's in my bag을 해본 결과 제가 잃어버렸던 안경도 찾고, 그 다음에 생각보다 이게 여기에 왜 있지 하는 것들이 많다는 거, 그리고 이렇게 쓰레기가 될 만한 것들을 충분히 찾았다는 거. 음. 여보세요? 어? 나, 어, 잠깐 지금 바빠. 어, 잘라고? 어, 그래, 그래. 자, 먼저 코 자. 나 얼른 일 마무리하고 들어갈게. 네, 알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책상이 더러운 것처럼 정신이 없는 것처럼 좀 속이 설명이 됐지만 제 책상은 진짜 깨끗한 편이거든요. 저는 항상 물티슈도 갖고 있어가지고 좀 이렇게 뭔가 손에 막 좀 이렇게 간질간질하거나 부스러기 같은 게 있으면은 항상 닦아요. 어. 전 생각보다 되게 깨-, 깨끗하게 사무실을 쓴다는 거 보여드릴까요?
솔직히 여러분 진짜 깨끗하지 않아요? 근데 충격적인 건 뭔지 알아? <laughs> 서랍이 한쪽은 있고 이쪽은 없어. <laughs> 솔직히 기자들 같은 경우는 사무실에서 일을 하는 경우가 잘 없다 보니까, 뭐 이거 제 선배 자리인데 이렇게 짐이 많거나 좀 이렇게 정리가 안 돼 있는 경우가 많은데, 솔직히 그거에 비하면 내 자리는 진짜 깨끗하지 않아? 뭐 아무튼 여러분, 기자의 책상과 기자의 가방에는 보통 이런 게 들어있다. What's in my bag 마치겠습니다.